지금 여기는 그 화곡동 도매상가 안에 그 명성만물이라는 곳입니다. 여기는 테이프, 접착제, 전기, 수도, 철물, 공구 등 소매상가가 이렇게 여기서 많이 이렇게 도매로 물건을 구매해 간다고 하네요.
비싼 거예요? 1,000원. 1,000원.
지금 3, 4층에 행주, 수세미, 플라스틱 휴지통들이 있다고 되어 있고요. 2층에는 뭐 일회용품, 또 주방용품 등이 있다고 하네요.
사장님 쫓아가보시면요, 1,000원에서 2,000원권이 있어요. 1,000원에서 2,000원.
예, 사모님 여기 한번 얼굴 좀 하시고 올라갔다.
야단 사고
아, 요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까?
그 2층, 3층이에요.
열로 아, 열로 가네.
예, 한번 올라와 보시면 돼요. 한번 올라와 보셨다가 나중에 보시면 돼요.
올라.
예.
창업하실 분들이라서 잘 모르시죠.
구경해도 됩니까? 예, 예.
아유, 7,000원이요. 큰 거예요? 큰 거 7,000원.
이렇게 4만 원.
아니, 그렇게 많지.
아, 조금
이건 안 나온다.
이 명성만물에서는 이렇게 팩스로도 주문을 받는다고 합니다.
아니, 뭐, 어떻게 설명, 알고 바쁘니까 이거 주시고.
예.